안녕하세요. 현재쌤입니다. 자, 평행선의 두 번째 파트를 시작을 할게요. 평행선 두 번째 파트는 중점을 이용해서 평행선에 대해서 우리가 연습했던 내용들을 활용을 하는 건데, 사실 얘들아, 중점을 이용해서 하는 게 훨씬 쉬워. 그래서 오늘은 활용을 어떻게 하면은 좀 잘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두고 선생님이 좀 하나하나 알려줄 건데, 선생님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오늘 배우면은 이제 엄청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자, 지난번에 했던 것부터 간략하게 한번 복습 한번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게 이건데, 여기가 이, 여기를 팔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예를 들면은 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거는 뭐냐? 자, 기억 다들 나시죠? 여기 비율 대 여기 전체 비율이 지금 보니까 이 대 십. 물론 약분해서 일 대 오라고 할 수 있지만 선생님이 일단 이 대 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대 여기가 이 대 십이라고 하면은 여기 길이 대 여기 전체 길이 또한 몇 대 몇? 그렇지, 이 대 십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여기를 우리가 이십오다라고 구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활용을 했었는데, 자, 그러면 오늘 할 게 뭐냐? 자, 얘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자, 여기에 삼각형이 있어요. 이번에는 여기에 마찬가지로 평행선을 그었는데 여기와 여기가 중점이래. 어? 여기 오른쪽과 여기 오른쪽에 있는 여기 또한 중점이라고 하면은 얘들아, 그러면 어떤 성질이 발생을 할까? 원래 우리가 선생님이 지난번에 했던 거는 여기 길이나 여기 길이 아니면은 여기나 여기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중점으로 이렇게만 표시만 되어 있으면은 사실은 더 간단한 거죠. 자, 선생님이 바로 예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눈치채신 여러분들도 있겠지만 여기를 이번에 선생님이 이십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난데없이 아무 정보도 안 주고 여기 X 길이를 구하라고 나와 있어. 저 근데 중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선생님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길이와 여기 길이가 몇인지는 모르지만 서로 어때? 그렇지, 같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대 여기 짧은 거가 가운데가 어차피 중점이기 때문에 여기 대 여기가 그냥 일 대 일이네. 아니, 여기 오른쪽에 여기와 여기도 이등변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다라고 하면은 안 되기는 하지만, 길이는 모르지만 우리가 비율은 안다라는 거죠. 여기하고 여기가 또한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일 대 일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전체적으로 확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 대 우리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여기 전체 길이는 아, 중점이면 항상 몇 대 몇이구나. 하, 일 대 이구나. 그럼 이게 일 대 이라는 거는 뭐냐 얘들아? 여기하고 여기 길이는 정확하게 몇 배 차이? 그렇지, 두 배 차이란 얘기죠. 훨씬 쉽죠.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에 어제까지 했던 거는 여기 위에 길이를 각각 알아야 비율을 구할 수 있는데 이번에 중점이라고 하면은 아, 두 배 관계구나. 요거를 그냥 바로 그냥 직관적으로 판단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여기 x는 그냥 바로 그냥 몇 센치라고 할 수 있어. 그치? 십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거의 핵심입니다. 중점이라고 하면은 서로 평행선의 길이에서는 일 대 일이기 때문에 두 배 차이라는 거. 어, 요렇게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으면 되는데, 그러면 이거를 조금 응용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 또. 자, 여기 삼각형이 있다라고 합시다. 이 삼각형을 에이비씨 삼각형이라고 하고, 여기 중점, 이게 지금 길이가 같다 이런 표시죠. 여기 중점을 선생님은 D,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여기 길이가 같은 중점을 E, 그 다음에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은 여기 점을 F라고 해보겠습니다. 디에프이를 요렇게 연결해 가지고 만든 삼각형이 있는데, 이게 이제 다음 단원에 여기 가운데서 생기는 이 선생님 지금 흰색으로 색칠하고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라든지 아니면은 둘레를 구하는 거를 우리는 닮음 활용해서 배울 건데, 이게 지금 시작 단계라고 보면 되는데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선생님이 여기를 팔, 여기 길이도 팔, 여기 길이를 십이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이 삼각형 원래 그려져 있는 큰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를 한번 해볼까? 아니, 둘레는 그냥 다 더하기만 하면 되니까 팔 더하기 팔 더하기 십 해가지고 이십육이다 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봤다라고 치자고. 삼각형 그러면 디, 이, 에프의 둘레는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봤어요. 디, 에프. 얘들아, 디에프 둘레를 지금 구하라고 하는데 선생님이랑 어떻게 한번 따져볼 거냐면은, 자, 일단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선과 여기 노란색으로 선생님이 체크하는 선은 서로 어차피 평행한 관계라고 문제에서 주어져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선생님이 아까 앞에서도 강조했던 것처럼 중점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는 평행선 정리에 의해서 여기 전체 길이의 몇 분의 일? 그렇지. 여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오란 말이야. 그치? 아, 저기 오라는 거 하나 구했어. 여기다 써놓을게.
자, 그럼 저쪽 반대편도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대 여기 또한 일 대 이이기 때문에 여기 대 여기 전체 길이도 몇 대 몇? 그렇지. 일 대 이니까 아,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는 몇이구나? 사구나. 아, 느낌이 오시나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저기 반대편에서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여기 대 여기도 중점이니까 몇 대 몇이야 얘들아? 일 대 이라고 하면은 여기 대 여기 또한 서로 몇 배 차이니까, 그치, 두 배 차이니까 여기도 사였구나. 따라서 전체 둘레는 십삼이구나. 아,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뭐야, 전체 삼각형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삼각형에서 서로 중점을 연결해서 만들어진 삼각형의 둘레는 원래 삼각형의 둘레에 또한 몇 분의 일이 되는구나. 그치? 이분의 일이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사각형 하나만 더 보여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웬만한 문제들 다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각형에서도 그러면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어렵지 않은데, 자, 요렇게 해서 아무렇게나 막 생긴 사각형이 하나 있다라고 하자고. 자, 여기에 요렇게 해서 여기에 중점, 일단 선생님은 A, B, C, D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중점, 그 다음 여기 중점, 그 다음 여기 중점, 여기 중점, 그리고 여기는 별이라고 해야겠다. 여기 중점들을 각각 연결해서 요렇게 사각형을 만들었어. 음. 자, 그랬는데, 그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대각선도 그어지고 이렇게 해가서 대각선도 그어지는데 이 긴 대각선의 길이가 십이라고 하고 여기 길이가 십이라고 할게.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얘들아, 여기 노란색으로 체크된 여기 길이도 우리가 구할 수 있을까? 음, 구할 수 있겠지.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보니까 여기 왼쪽에 사실 얘들아 사각형이라는 거는 삼각형 두 개를 합친 거잖아, 그치? 그러면 저기 위쪽에 지금 보니까 방금 우리가 중점에서 했었던, 어머, 여기가 중점이네. 그럼 여기 대 여기 전체 길이가 지금 일 대 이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는 서로 몇 배 차이? 그렇지, 두 배 차이니까 여기가 몇이겠어? 여기 전체를 선생님이 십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오겠지. 그치? 반대편에서도 또한 요렇게 해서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일 대 이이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의 길이 또한 두 배 차이다. 그러니까 여기도 오였구나.
자, 그럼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생긴 삼각형에서 봤을 때 여기 중점, 여기 중점 이렇게 해서 연결했기 때문에 여기 길이를 선생님이 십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그거의 절반. 그치? 이제 감이 오지 얘들아. 여기가 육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육이란 얘기야. 아, 그러니까 어차피 이 사각형에서 또한 아까 선생님이 했었던 삼각형과 마찬가지로 둘레 길이를 구해보면은 가운데 생기는 중점을 연결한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전체 사각형의 둘레의 몇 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 그렇지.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사실 또한 여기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평행선에 대한 기본적인 이제 개념들을 우리가 좀 같이 봤었고, 어, 요 정도로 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내용들을 습득한다라고 하면은 뒤에서 이제 다른 내용들을 할 때 있어서 전혀 어려운 부분이 없을 거기 때문에, 자, 오늘은 여기 정도로 해서 관련된 문제를 이번 주 동안에 좀 잘 끝내보도록 해요. 수고하셨습니다.